노동관계법 개정안은 추미애 위원장과 한나라당 의원들만 참석한 가운데 추 위원장 중재안대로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추 위원장이 소속된 민주당이 이거를 날치기라고 선언해서 본회의 처리까지는 험난한 길이 예상됩니다. 보도에 김윤수 기자입니다.
어제 오전 추미애 국회 환노위원장이 노동관계법 개정안 처리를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며 전체 회의를 개회하자 야당 의원들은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의원님. 자, 이 사태를 해결해 주세요. 놓으세요!
한바탕 소란 끝에 법안 상정을 강행한 추 위원장은 오후 회의에선 질서 유지권을 발동해 같은 당인 민주당 의원 등 야당 의원들의 입장을 막은 채 자신의 중재안이 담긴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재석위원 구 인 중 팔 인의 찬성으로 이 대안이 채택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한나라당은 개정안 통과를 환영했지만 민주당은 추 위원장과 한나라당이 야합한 날치기 처리라고 강력 반발했습니다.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들은 오늘 법사위와 본회의에서 개정안 처리를 실력 저지한다는 방침이어서 물리적 충돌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노동관계법 처리 과정을 놓고 민주당과 같은 당 소속 추미애 환노위원장 간 갈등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징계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이고 추 위원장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심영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주당은 추미애 환노위원장이 노동관계법 당론을 무시하고 야당 의원들의 환노위 회의장 출입을 막는 등 해당 행위를 해 징계가 불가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당 윤리위원회의 회부에 경고나 당직 자격정지 등의 징계는 물론 국회 윤리위원회에 제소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원내의 의견을 존중해서 국회법이나 당헌 당규에 따라서 필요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추 위원장은 이에 대해 기자간담회를 자청해 민주당이 명확한 당론을 제시하지 않았고 야당 의원들이 스스로 회의에 참석하지 않았다며 해당 행위를 한 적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또 당 지도부가 자신을 당내 정쟁의 희생물로 삼으려 한다면 양보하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저를 불러서 한 번이라도 경위를 들어봤느냐 얘기예요. 지금 화가 난 화풀이하는 정도 아니에요, 지금? 저는 국민과 함께 저희 소신과 원칙을 끝까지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한나라당은 노동관계법 처리 과정은 한국 정치에서 어두운 터널 끝에 희망을 보여준 사례라며 추 위원장을 옹호했습니다. 한나라당의 예산안과 노동관계법 강행 처리에 총공세를 펴야 하는 상황에서 추 위원장 징계 문제가 불거지면서 민주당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노동관계법 처리 문제를 둘러싸고 민주당과 추미애 국회 환경노동위원장이 진실게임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사 일 추 위원장의 기자간담회에 이어 어제는 민주당이 반박 회견을 했습니다. 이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추미애 환노위원장을 당 윤리위에 청원한 민주당은 조만간 국회 윤리위에도 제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제창 원내대변인은 기자간담회를 갖고 상임위원장으로서 야당 의원의 권한을 침해한 것은 명백한 잘못이라며 정세균 대표가 그렇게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이 가장 문제 삼고 있는 부분은 법안 처리 과정에서 야당 의원의 회의장 출입을 막았다는 것입니다. 별도 간담회를 연 김상희, 홍영표 의원은 추 위원장이 사전에 한나라당과 각본을 짜서 야당 의원을 막고 날치기를 했다며 원색적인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추 위원장은 국회 속기록을 공개하면서 사실이 아니라고 맞섰습니다.
민주당 환노위원들은 끝장 토론을 거부하고 자발적으로 퇴장하고 회의에 자발적으로 임하지 않았을 뿐 문을 걸어 잠그고 출입을 봉쇄한 채 회의 진행을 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민주당의 당론 제출 여부에 대해서도 정반대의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추 위원장은 민주당이 끝까지 당론을 제출하지 않았다고 한 반면 민주당은 제출한 당론을 추 위원장이 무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